여러분들 안녕, 청솔이에요. 2023년 2월 12일 디지몬콘 2023이 개최되며 새로운 디지몬 관련 프로젝트와 여러 떡밥들이 공개되었는데요. 오늘은 이번 디지몬콘에서 공개된 25주년 기념 프로젝트인 디지몬 시커즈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볼 겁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그러면 영상 시작합니다. 이번에 디지몬 시리즈 25주년 기념으로 공개된 프로젝트 디지몬 시커즈는 올해 4월 3일부터 디지몬 웹에서 연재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연재 방식은 디지몬 본가 세계관 시리즈인 디지몬 크로니클 X처럼 라이트 노벨의 형식의 소설로서 영어, 일본어, 중국어로 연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디지몬 본가 세계관과 이어질지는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디지몬 시커즈는 오래전부터 존재했지만 제대로 된 내용은 그다지 밝혀지지 않았던 크랙팀에 대한 내용을 다룰 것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크랙팀에 대한 설정이 과거와는 다르게 설정이 새롭게 갱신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과거 크랙팀은 디지털 몬스터 버전 S에서 엄연히 형태가 존재하는 조직으로 등장했었으나 새롭게 갱신된 설정에 의하면 크랙팀이란 전뇌 세계에 대해서 암약하는 천재 혹은 괴짜들의 해커 집단인 것까지는 비슷하지만 기존과는 다르게 정해진 멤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불특정 다수의 인물로 구성된 형태 없는 조직이라는 내용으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디지몬 시커즈에서는 기존의 디지몬 시리즈와는 제법 다른 차이점이 하나 존재하는데요. 기존의 디지몬 시리즈는 앞으로의 가능성이 무한한 어린 소년 소녀들을 주인공으로 삼았었으나 이번 프로젝트의 주인공들은 모두 청년들이라는 것입니다. 포스터에 등장한 인물들의 종류는 이번 시리즈의 주인공인 나가스미 에이지와 그의 파트너이자 이번 시리즈에 새롭게 등장한 신규 디지몬인 루가몬, 에이지의 라이벌 포지션으로 추정되는 레온과 그의 파트너 디지몬인 펄스몬, 에이지에게 위험한 의뢰를 맡김과 동시에 루가몬을 떠맡긴 교수 류센지, 경시청 사이버범죄과 제11개 디지몬 범죄대책팀, 통칭 디지대의 주임인 유린과 부주임인 사츠키 등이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포스터를 보면 경시청 소속의 인물들의 옆에 코만드라몬 부대와 처음 보는 디지몬들이 있는 것이 보이는데요. 코만드라몬들이 쓰고 있는 투구를 보면 폴리스로 추정되는 글자들이 쓰인 것이 보입니다. 본래 코만드라몬은 설정상 디브리가드라는 단체에 소속이 되어 있지만 투구에는 아무 글자도 쓰여있지 않은데요. 이번 시리즈에서는 아무래도 디지대 소속 인물들의 파트너가 코만드라몬이거나 혹은 디브리가드와 어떤 협약을 맺고 디지몬 범죄를 함께 수사하고 있는 것 등으로 보입니다. 코만드라몬들의 뒤에 있는 디지몬들은 생김새로만 봐서는 코만드라몬 계열의 신규 진화체로 추측되네요. 아무래도 사건이 발생하면 저 전투헬기 모양의 디지몬에 코만드라몬들이 탑승해 현장으로 신속하게 출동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는 크랙팀을 상징하는 디지몬인 카오스드라몬과 메가드라몬이 보이는데요. 포스터에 카오스드라몬과 메가드라몬이 나온 걸 보니 일단 이 두 마리는 등장이 확정되는 것으로 보이고, 그동안 매체에 등장한 전적이 없었던 이지스드라몬이나 건드라몬, 기가시드라몬 등의 여러 크랙팀 소속 디지몬들도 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디지몬 시커즈 프로젝트가 공개되며 도감의 새로운 디지몬이 하나 업데이트되었는데요. 그 디지몬의 이름은 바로 루가몬, 시커즈의 주인공인 에이지의 파트너 디지몬입니다. 루가몬은 바이러스종, 마수형의 성장기 디지몬인데요. 이마를 보면 기존에 등장했던 프로토타입 디지몬인 돌몬과 류우다몬과 동일하게 구식 인터페이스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루가몬의 설정을 보면 디지코어의 가장 깊은 곳에 현실세계의 신화에 등장하는 마랑의 데이터가 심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여기서 말하는 마랑의 데이터는 아마도 북유럽 신화에 등장하는 신을 잡아먹는 늑대 펜리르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강인한 드래곤의 생명력 데이터와 디지코어의 창조력이 기적적으로 발휘되어 탄생한 돌구라몬과 비슷한 케이스로 마랑의 데이터와 디지코어의 창조력이 기적적으로 발휘되어 신마저도 잡아먹는 늑대인 펜리르몬이라는 느낌으로 궁극체가 하나, 혹은 마랑의 데이터로 인해 폭주할 뻔했으나 스스로 그 힘을 제어하는 데 성공한 수기사의 형태라는 느낌으로 궁극체가 하나, 아니면 극한의 공격력을 추구한 나머지 전신을 사이보그화한 사이보그 느낌의 궁극체가 하나, 이런 식으로 한 가지가 아닌 여러 가지의 궁극체가 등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것으로 데이터, 백신, 바이러스 세 가지 속성의 프로토타입 디지몬들이 모두 공개되었는데요. 포스터에 세 마리의 프로토타입 디지몬들이 모두 나와 있으니 솔직히 이번 프로젝트에서 프로토타입 디지몬들에 대한 새로운 내용들이 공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디지몬 25주년 프로젝트 디지몬 시커즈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업로드 소식을 빠르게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유바!